오늘 은혜 말씀에서 신명기 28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5절로 우리 68절까지 말씀. 신명기 28장 15절로 68절까지 길지만 우리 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칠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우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곤고와 견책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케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얻을 땅에서 필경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상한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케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서 필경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로 네 대적 앞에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한 길로 그들을 치러 나아가서는 그들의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세계 만국 중에 흩음을 당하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지질과 괴혈병과 개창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료함을 얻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침과 눈멀음과 경심증으로 치시리니 소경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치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력을 당할 뿐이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와 같이 잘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가시를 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아 감을 당하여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대적에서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알아봄으로 눈이 새하여지나 네 손에 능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인하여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로 발하게 하여 발바닥으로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열조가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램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심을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를 심고 다스릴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네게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일지라도 너는 그에게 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네게 명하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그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너를 따르고 네게 미쳐서 필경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있어서 영원히 있어서 표적과 감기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을 인하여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핍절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대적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이를 네 목에 메어서 필경 너를 멸할 것이라. 또 여호와께서 원방에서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의 나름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유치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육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서 필경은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필경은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의 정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논하는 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대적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히 쳐서 곤란케 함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고기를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유순하고 연약한 남자라도 그 형제와 그 품의 아내와 그 남은 자녀를 질시하여 자기의 먹는 그 자녀의 고기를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대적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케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연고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유순하고 연약한 부녀 곧 유순하고 연약하여 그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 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그 품의 남편과 그 자녀를 질시하여 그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의 낳은 어린 자식을 가만히 먹으리니 이는 네 대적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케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징벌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너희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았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이왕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로 번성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얻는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열조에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열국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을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오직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희의 마음으로 떨고 눈으로 쇠하고 정신으로 산케 산란케 하시리니 네 생명이 의심나는 곳에 달린 것 같아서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에 보는 것으로 인하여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실으시고 전에 네가 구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대적의 노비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제목은 내어주신 축복, 지고 가신 저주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합니다. 축복에 대한 메시지가 1절에서 14절까지였죠. 그리고 저주에 대한 게 15절에서 68절까지입니다. 이것이 누구로 이어졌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저주로 됐다는 거죠. 길지만 끝까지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고 저주의 철저한 내용들을 예수님이 지고 가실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죠. 그럼 우리가 왜 이렇게 저주가 길까? 그 저주를 다 예수님이 뒤집어 쓰시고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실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기쁨이다, 즐거움이다, 행복이다 이거보다도 우리가 지고 가야 됐던, 우리가 져야 됐던 이 죄악의 무거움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과 믿음이 그렇게 뭐 절대적이지 않죠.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거죠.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게 어느 편에 설 건가? 어느 편. 내가 어느 편에 설 거냐? 하나는 뭐냐? 축복이고 하나는 저주죠. 축복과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축복한다라는 것은 너희가 모든 것에 대하여 뭐 할 거냐? 승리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 7절 보세요. 7절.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저주의 메시지 뭡니까? 25절에 보면 이렇게 됐어요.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로 네 대적 앞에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한 길로 그들을 치러 나가서는 그들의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세계 만국 중에 흩음을 당하고. 그러니까 축복은 승리하는데 저주는 뭐냐? 패하게 돼 있다. 여러분, 그러니까 생각해 보는 거죠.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순종과 불순종은 뭐냐면 순종은 하나님의 자녀고 불순종은 적군이죠. 그러니까 순종함으로 너희가 치러 나가면 그들이 일곱 길로 도망갈 것이요. 근데 불순종했다 하면 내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되죠. 내가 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거냐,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대적으로 설 거냐. 하나님 편에 서면 내가 나가면 일곱 길로 도망가는 대적을 볼 것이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지 않으면 내가 일곱 길로 도망가야 되는 신세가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보면 또 이렇게 됩니다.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아멘. 여기 보니까 우리 보고 뭐라면 너 머리가 될 거다. 근데 44절을 가면 반대로 됩니다. 44절 시작. 그는 네게 끄일지라도 너는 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순종의 삶은 머리가 되게 하셨는데 이제는 그 일에 대하여 꼬리가 되는 역사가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편에 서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이게 성경에 오늘 계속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만드신 축복과 저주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너희가 순종할 거냐 불순종할 거냐. 이거 어떻게 위협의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실질적인 상황이고 이걸 위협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너 순종해야 돼, 이게 아니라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셨던 내가 저주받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알면 순종에 자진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저주의 내용이 깁니까? 우리가 받아야 되는 저주가 훨씬 더 컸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저주를 다 감당하시고 주님 우리에게 뭘 베풀어 주시기 원했느냐? 축복을 베풀어 주시기 원했다는 거죠. 그럼 감사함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순종하라는 겁니다. 근데 뭐 우리가 이거 못하고 막 어떻게든 뭐 저주를 피하기 위한 일이니까 조금만 하다가 나 이렇게 못 살겠어. 난 이렇게는 아닌 것 같아. 이게 뭐냐면 내가 받아야 할 저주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 가운데 서지 못하고 문제가 되더라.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뭐냐면 너희가 그 모든 삶 속에서 이제 나와라 라고 얘기하죠. 출애굽기 봅시다. 출애굽기 우리 32장입니다. 32장. 32장 우리 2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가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오는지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뭐라 그러냐면 너 여호와 편에 서 있는 사람은 나와라. 여러분 레위 지파가 나왔죠. 그리고 그들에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너희 형제들을 너희 이웃들을 칼을 차고 도륙하라.
말이 안 되는 거죠. 감정과 생각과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뭐 하느냐면 하나님께 편에 섰다라면 뭐냐? 순종이죠. 그 순종은 뭐냐? 내 감정과 이해와 생각을 넘어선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이라고 했을 때 내가 이해되는 거 순종하는 거 아니었다라는 거죠. 내 형제를 죽여라, 이게 어떻게 이해됩니까? 내 형제를 죽이는 게 하나님 뜻입니까? 살인이 하나님 뜻입니까? 우리가 반발하고 얘기할 내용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무시하고 하나님 뭐라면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 그러는데 우리는 날마다 생각하는 게 이게 내게 뭐가 유익이 되나, 이것이 내게 어떤 뜻과 의미를 갖고 있나, 이걸 이해하려고 하더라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하냐면 순종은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그냥 해야 되는 거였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는 은혜, 하나님 편에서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그럼 이것을 마태복음 10장에 보면요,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주님이 이 일에 대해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게 그 믿음이란 자체가 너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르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10장 32절, 10장 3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그래서 주님은 이 일에 대하여 뭐라면 시인하고 부정하는 일을 순종이라고 얘기했다라면 그것에 대하여 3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그렇죠? 우리에게 얘기하는 감정과 어떤 관계적인 이야기들의 그 일에 끌려갈 때 하나님 뭐라면 그것이 너의 순종의 길을 막더라. 그럼 그것이 합당치 아니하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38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뭐로 얘기하냐면 십자가로 얘기합니다. 결국 뭐합니까? 내 감정과 이해가 다 죽어지는 곳, 그것이 십자가고, 오늘 본문에 얘기하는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나는 어차피 저주받을 인생이었다라는 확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축복을 내어주신 그 십자가를 우리가 기쁨으로 지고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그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율법의 고지에 올라보라는 거죠. 율법의 고지에 오르라. 율법의 고지에 오르라. 그러면 율법을 완성할 수 있습니까? 이게 아니죠. 율법의 고지에 올라야 뭘 아냐면 불가능한 도전이라는 걸 안다는 거죠. 율법의 고지에 올라야 뭐냐? 불가능한 도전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의 고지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이 있더라 없더라? 없어. 그러니까 뭐합니까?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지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라는 자체를 얘기할 때 이 순종이라는 자체를 우리 뭐냐? 율법을 지켜낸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 율법을 지켜내려는 순종의 액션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이 순종은 결국 우리에게 드러나는 게 뭐냐? 불순종의 답으로 나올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 아까 순종해야 복 받는다 하더니 이젠 순종하려고 해봤자 불순종밖에 안 된다 그러면 답은 뭡니까? 라고 하면 간단한 거죠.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나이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를 포기하게 돼야 돼요. 끊임없이 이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나라는 존재를 포기를 못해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포기를 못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 되지도 않는 나를 아직도 만들려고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오늘 신명기 28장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그게 뭔가 될 거라고 막 만들어 보려고 그러고 뭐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그러고 뭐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좀 지키면 괜찮을 것 같고 남들이 보기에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성경은 우리가 뭐냐면 너 해봐라, 율법의 고지까지 올라가 봐라. 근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율법의 행위로 완벽한 삶을 이룰 수는 없다. 근데 그 고지에 올라본 사람만 자신을 아는 거죠. 그 고지로 올리려고 노력해본 사람만 야, 이 저주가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는 일이구나 라고 하는 거죠. 바울은 로마서 7장에 이 고지에 오르려고 자기가 노력해봤지만 안 되는 자기를 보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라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저주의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게 뭐냐면 야, 나는 이렇게 불가능한 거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죠. 로마서 3장 봅시다. 로마서 3장에 보면 로마서 3장 우리 31절입니다. 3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냐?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율법을 왜 폐하지 않고 세우죠? 우리가 생각해보면 율법이라는 자체를 우리는 뭐냐면 율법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라고 하는데 은혜로 사는 우리에게 율법을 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왜 율법을 폐하지 말라면 율법을 세우고 율법을 능력 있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율법의 고지에 너희가 올라봐야 이 은혜가 얼마나 은혜된 줄 아는 거죠. 율법의 고지로 올라봐야 불가능한 도전이었다는 걸 아는 순간 나에겐 뭐밖에 없다? 은혜밖에 없다. 그러니까 나의 나된 것은 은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율법의 도전을 아무리 해봐도 그 일에 뭔가를 이룰 수 있는 일도 없는 나를 발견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쉽게 내려지더라는 거예요. 도전을 해보면 야, 나 안 되는구나 내려놓을 수 있는데 도전 안 하는 사람들은 이걸 내려놓을 마음이 없어요. 일도 없습니다. 왜? 어떻게든 이걸 하고 싶어서, 이거 하고 싶어서. 근데 도전해보면 야, 이걸로는 답이 나오지 않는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보면요. 요한복음 1장 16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우리의 의지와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했을 때 안 되는 나를 발견했을 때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가장 큰 게 뭐냐? 은혜 위에 은혜죠. 그러니까 자격 없는 나에게 주어지신 하나님이 선물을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물, 은혜라는 걸 깨달으려면 자격이 없는 나부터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근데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내가 뭐 이거 했는데 이거 했는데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내가 이렇게 애썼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은혜로 받지 않고 뭔가를 다 보상으로 받고 삭스로 받고, 그러니까는 결국은 뭐냐? 율법의 고지에 올라보지 아니, 우리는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만 보지 15절부터 68절까지의 내용을 보지 않는 거죠. 절대적으로 저주받은 인생의 삶을 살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게 뭐냐? 내어주신 축복이라는 거예요. 내어주신 축복. 그리고 뭐냐? 지고 가신 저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지고 가셨던 그 십자가의 역사는 뭐냐면 신명기 16장부터 28장 16절부터 이 68절까지의 저주를 지고 가신 거죠. 그래서 나무에 진 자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는 자니라. 그럼 그 저주는 이제 다 누가 지셨냐? 예수님이 지었다고 우리가 믿는 거죠. 그걸 주님이 지고 가셨고 우리에게 축복을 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안에서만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 보면 갈라디아서 3장 봅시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3장 우리 10절이네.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아멘. 그렇죠? 답이 뭐라 합니까? 그 누구도 이 일에 대하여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그렇죠? 주님이 이 일에 대해서 오늘 신명기 28장의 말씀을 그냥 이루신 거 아닙니까? 그 저주를 지고 가시고 우리에게 뭘 주셨다? 축복의 메시지를 우리가 허락해 주셨다. 그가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모든 저주를 속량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명기 28장의 말씀을 자꾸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주님이 지고 가신 왜 이렇게 긴 저주가 있었습니까? 왜 이렇게 긴 저주의 말씀 메시지입니까? 라고 하면 그 디테일하게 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삶에 있어서 져야 되는 그 저주의 메시지를 주님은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를 위하여 지고 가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저주를 지고 가신 주님을 안다면 그가 우리에게 베풀어준 축복이 뭔지를 알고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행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그런 은혜가 그 삶이 우리 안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일에 대하여 뭐합니까? 모든 것에 대하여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예표적인 이야기를 계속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유월절에 유월절 어린 양, 이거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럼 유월절 어린 양은 뭐예요? 죽어야 되는 내가 어떻게 해요? 죽지 않고 유월 그 죽음에 넘어가 버렸다. 이게 유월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유월절을 당할 수 있는 당연한 그 일에 뭐예요? 양의 피를 좌우 문방과 설주에 발라라.
오늘 우리가 똑같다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저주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 밖에서 저주가 넘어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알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를 알기 때문에 내가 저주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그 안에 거할 때, 내 안에 내 삶에 예수의 피가 발라졌을 때, 그때 이 저주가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은혜를 누린다고 하는데 그 은혜를 누리는 핵심은 어디 있다고요? 저주가 넘어가면서 은혜예요. 근데 우리는 저주를 당하면서 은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골로새서 1장 봅시다. 골로새서 1장. 골로새서 1장 13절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그렇죠. 우리가 구속 죄사함을 얻은 것은 그 아들 안에서예요. 우리가 다른 것으로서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확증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 하냐면 너희는 세례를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 되라. 옷 입은 자. 예수로 옷 입었다. 예수도 옷 입었다. 이거 우리가 뭐라 하냐면 이제는 우리의 삶이란 자체가 우리가 없어요. 예수로 옷 입은 우리는 이제 예수의 삶을 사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바라보고 가야 되는 삶이 뭐냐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내오신 축복이 뭐냐는 거예요. 그 안에서 살 수 있으면 허락. 그 다음에 뭐합니까? 지고하신 저주, 수많은 일들에 대하여 오늘 뭐 길게 읽었지만 저는 길게 읽으면서도 아 이걸 그냥 짧게만 읽을까 19절까지만 읽을까 하다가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 철저하게 주셨던 그 저주의 한 메시지 한 메시지들가 그냥 우리가 넘어갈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또 묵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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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저주를 받아야 되는 마땅한 내가 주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길이 힘들고 어렵고 불편하고 뭐 이렇다라고 우리가 변명할 수 있겠냐는 거죠. 안 그러면 이 저주가 우리에게 임했을 텐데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주신 그 축복을 깨닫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저주의 삶이 아닌 축복의 삶으로 나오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십자가에서 수많은 저주를 몸소 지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주님, 나를 부인할 수 있는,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불가능한 나를 발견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그 구속의 죄사함의 은혜가 우리 안에 경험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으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